나는 천구백칠 년 푸른 낙동강과 갈대숲이 펼쳐진 경상북도 구미에서 태어났어요. 일본이 우리나라를 빼앗으려 하자 우리 할아버지는 용감한 의병대장이 되어 나라를 지키기 위해 싸웠고 많은 사람들도 함께 힘을 모았답니다. 고모가 주신 창호지에 글씨를 쓸 때마다 의병 아저씨들의 힘찬 외침이 들려왔어요. 할아버지께서는 일본군의 공격으로 희생되셨어요. 그 후 우리 집에는 차가운 침묵이 내려앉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일본 경찰들이 찾아와 아버지까지 잡아가 버렸지요. 그러자 이웃 사람들은 꼭꼭 숨어버렸어요. 어머니와 나는 마루 끝에 앉아 문틈으로 잡혀가는 아버지를 보며 눈물을 삼켰어요. 일본의 괴롭힘이 점점 심해지자 결국 우리 가족은 고향을 떠나야만 했어요. 그리고 중국 만주에 가기 위해 기차와 배를 탔어요. 처음 타본 기차는 신기했지만 무서운 일본 경찰들이 지켜보고 있어서 가슴이 콩닥거렸어요. 배에서는 속이 울렁울렁 뱃멀미가 났지만 강가 산자락마다 피어난 진달래꽃을 보니 고향의 봄날이 떠올랐어요. 하지만 그 꽃잎들이 자꾸 멀어져 가서 마음이 아팠어요. 말이 통하지 않는 낯선 땅, 텅 빈 들판이 이어졌어요. 그래도 멀리서 우리를 반기는 친척들을 보니 마음이 놓였죠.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이곳의 차가운 바람과 낯선 음식은 내 몸을 괴롭혔어요. 나는 수토병이 생겨서 열이 나고 기운이 쭉 빠졌답니다. 만주에서의 날들은 점점 힘들어졌어요.
그렇지만 그곳에서도 행복한 날이 있었어요. 독립운동가 어른들이 힘을 모아 새로운 학교를 지었죠. 그 중에서도 우뚝 선 것은 석주 이상룡 선생님이 세운 신흥무관학교였어요. 시월 삼일 개천절에는 온 동네 사람들이 모여 음식을 나눠 먹고 함께 노래를 불렀어요. 함께 노래를 부르다 보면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열여섯 살, 나는 이상룡 선생님의 손자인 이병화와 결혼을 했어요. 독립운동가 집안에서 자란 나에게 또 다른 독립운동가의 가족이 되는 길은 당연한 길이었죠. 그날 나는 가족들과 함께 독립운동에 힘을 보태기로 했어요.
결혼 후 시부모님을 모시고 집안일을 맡았어요. 하지만 만주의 땅은 가뭄으로 쩍쩍 갈라졌고 쌀값은 너무 비싸졌죠. 그래도 가족들이 배고프지 않도록 여러 가지 일을 해서 음식을 마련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일본 경찰들의 소리가 마당을 울렸어요. 일본 경찰들은 남편을 잡아가고 임청각이라 새겨진 도장을 빼앗아갔죠. 우리 집의 소중한 보물이었는데 그것마저 잃고 나니 가슴이 몹시 아팠어요. 우리 집에서는 날마다 독립운동가들의 비밀회의가 열렸어요. 나는 최선을 다해 밥상을 차리고 정성껏 옷도 지어드렸죠. 이 옷이 나라를 되찾는 데 힘이 되면 좋겠어요 하고 마음속으로 빌었답니다. 그분들을 곁에서 보살피고 돕는 일이 곧 나라를 되찾는 길이라 믿었거든요. 여름 햇볕이 이글거리는 날에도 나는 시어머니와 함께 논밭으로 나갔어요. 그리고 추운 겨울이 오기 전에 장작을 한가득 모아두었죠. 독립운동을 하는 남편 몫까지 일을 하다 보니 내 몸은 점점 마르고 기운이 빠져갔어요. 그래도 이 모든 일이 나라를 되찾기 위한 일이라고 생각하며 스스로를 다독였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상룡 시할아버지께서 대한민국 임시정부 국무령이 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그 순간만큼은 그동안에 힘들었던 날들이 모두 잊혔어요. 시할아버지께서 나라를 다시 찾으실 것이라는 생각에 가슴이 뿌듯해졌죠. 천구백삼십이 년 시할아버지께서 하늘나라로 떠나셨어요. 할아버지의 유해를 고향 땅에 모시자. 하지만 중국 군인들의 방해로 할아버지 관을 끝내 모시고 오지 못했죠. 하는 수 없이 우리는 관을 잠시 묻어두고 눈물을 삼키며 안동으로 돌아왔어요. 고향으로 돌아왔지만 남편은 여전히 독립운동을 위해 먼 길을 떠나곤 했어요. 그래서 집안일을 돌보고 이끌어가는 일은 모두 내 몫이 되었죠. 우리 가족을 지키는 것이 나라를 되찾기 위한 길이야. 나는 나라를 사랑하는 최선을 다해 가족들을 돌봤답니다. 시간이 흘러 마침내 우리나라는 해방의 빛을 맞이했어요. 그리고 나라의 도움으로 오랫동안 만주에 묻혀 계시던 이상룡 시할아버지의 관을 고향 땅에 모실 수 있게 되었죠. 드디어 집에 오셨어요. 해방된 이 땅에서 편히 쉬세요. 나는 그토록 그리던 내 나라, 내 땅에서 숨쉬며 살고 있음을 이상룡 시할아버지께 고개 숙여 감사드렸어요. 눈물은 뚝뚝 떨어졌지만 마음에는 따뜻한 봄 햇살이 번졌지요.